그리고 싶죠. 그럼 죠죠를 그리자! 처음 그림은 원작처럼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은 모에화해서 그리기. 예전에 SNS에서 유행하길래 저도 해보고 싶었습니다. 날렵한 코와 얼굴 선을 강렬하게 살려줘야 그 특유의 죠죠체를 살릴 수 있어요. 입술이 오밀조밀 앵두 같아요. 혀에 있는 체리처럼요. 내 그림체랑 다른 그림체로 그림을 완성하면요, 내가 그린 것 같지 않아 보이지만 묘하게 내 그림체가 묻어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대요. 근데 그건 본인은 모르고 주변 사람만 알아봐요. 본인은 아니라고 폭풍 부정하죠. 이어서 내 안에 있는 모에화를 듬뿍 넣어서 그리기. 내가 캐릭터를 볼 때 이미지로 그려보거나 아니면 내 그림체로 그려보는 거예요. 다른 그림체로 색다른 맛을 볼 수 있어서 친구랑 릴레이식으로 진행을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입술도 오밀조밀. 내 그림으로 그린 카쿄인은 과연? 역시 원작이 최고네요.